주일학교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입니다. 그 즉시 예수께서 제자들을 배에 타게 하시고 호수 건너편으로 먼저 가 있으라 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되돌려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을 보내신 후 예수께서 기도하러 홀로 산 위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까지 그곳에 혼자 계셨습니다. 배는 이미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제자들은 큰 파도와 거친 바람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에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렸습니다. 그들은 유령이다라고 소리쳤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비명을 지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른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여, 정말 주님이시라면 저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너라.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거센 바람을 보자 겁이 났습니다. 물에 빠지기 시작하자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잡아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와 예수님이 배 안에 오르자 바람이 잔잔해졌습니다. 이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경배하며 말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의심과 질문은 신앙의 과정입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예전에 이 본문으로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좀 더 다른 관점이었고 오늘은 본문의 또 다른 관점으로 이 성경을 좀 이해해 볼까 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과 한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좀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예수님은 기도하고 있는 상태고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 바다 위에서 지금 반대편으로 <laughs> 건너가기 위해서 지금 배 안에서 어떤 노를 젓고 있는 거죠.
그런데 거친 풍랑이 불었어요. 풍랑이 일어서 힘들어지자 제자들은 목숨의 위협을 느꼈겠죠. 긴박한 상황을 만났기 때문에 힘든 지금 마음으로 이 상황을 어찌 헤쳐나갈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 상황에 지금 예수님이, 그들은 예수님인지 몰랐죠. 폭풍우 치는 파도 위에 누군가가 걸어오는 걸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성경에 유령이다라고 말한다고 했잖아요. 유령이다. 그때 예수님이 유령이 아니다, 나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고 지금 누군가가 이야기하죠. 누구죠? 베드로가 주님, 저도 저 바다 위를 걸을 수 없을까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이야기를 이제 하는 시작을 여기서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베드로는 물 위를 걷기를 원했을까요? 한번 먼저 그 질문. 다들 유령이다, 무서워, 이 큰일 났다 하는데 걸어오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그랬죠? 유령이 아니고 예수님이라면 제가 바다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왜 물 위를 걷기를 원했을까요? 지금 바다 위는 어때요? 폭풍우잖아요. 즉 폭풍 위가 안전해요? 그나마 배가 안전해요? 지금 상황은 배 안에서 안전하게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일상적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배 밖으로 나간다는 건 뭐예요? 폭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베드로는 배가 차라리 예수님 배가 안전하게 있게 해주세요라고 요청하지 않고 배 밖으로 나가서 바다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라고 질문을 했냐는 거죠. 요청했냐는 거죠. 지금 누구를 보고 요청한 거죠? 예수님을 봤잖아요. 파도가 치는 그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봤잖아요. 예수님이 평온한 호수의 그 아주 차차한 호수를 아주 사뿐히 이렇게 걸어오신 게 아니에요. 폭풍으로 치는 바다를 걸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보고 베드로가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성난 파도 위를 걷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베드로의 생각이 달랐겠죠. 지금 자기들이 성난 파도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잖아요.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성난 파도를 걷겠다고 요청을 한 거잖아요. 전혀 의외의 요청이었던 것이죠. 일반적으로 배가 폭풍 속에서 침몰하지 않도록 지켜주세요라고 요청한 게 아니라 그 폭풍을 일으켜서 배가 위험하게 됐는데 그 바깥에 위험의 파도를 나를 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거잖아요. 왜 그랬냐는 거죠. 그 질문하는 거죠. 이유는 간단해요. 다들 위험 속에 있는데 그 예수님이 폭풍을 치는 파도를 걸어오잖아요, 지금. 전혀 이건 우리가 물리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 베드로는 그 예수님이 타시는 파도 위에 본인도 걷기를 소망하고 요청한 거죠. 말 그대로. 예수님의 자리에 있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는 제자들이 생각할 수 없는 무언 다른 안에 믿음이라는 게 작동했겠죠. 제자들은 여전히 무섭고 저분이 유령인지 아닌지도 분간이 안 된 정도의 혼돈 속에 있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이란 말씀을 듣고 바로 그 폭풍을 치는 파도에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한 거잖아요. 그럼 베드로는 이 상황에 대해서 뭔가 다른 시각을 갖게 된 거죠. 분명히. 그게 문제가 있었다면 예수님이 아니야, 아니야. 야, 배에 가만히 앉아있어. 내가 배에 가서 이 파도를 잔잔케 할게라고 예수님이 말씀했겠죠. 예수님이 그래? 그럼 배 밖으로 나와서 걸어와 라고 예수님이 받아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배 밖은 안전했을까요? 베드로가? 베드로 입장에서 생각해보니 배 밖은 더 안전해서 요청했을까요? 아마 이 시점에 베드로는 어떤 놀라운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바로 제가 항상 그죠? 성경은 앞에서부터 읽어라. 이 사건 앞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어요. 자기가 생각하던 예수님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을 한 거죠. 광야의 모세의 경험을 한 거예요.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가 남는 신비한 경험을 한 거죠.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경험을 한 거예요. 그리고 좀 바다 위에 떠서 폭풍을 만났는데 그 폭풍 반대편에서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럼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 폭풍으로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라는 베드로 안에는 예수님에 대한 다른 이미 시각이 생긴 거죠. 그 우리 표현으로 하면 믿음이 생겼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는 좋아요. 예수님이 걸어오라 했고 베드로가 실제 배 밖에 발을 내딛자 빠졌어요? 걸었어요? 폭풍을 치는데 걸었단 말이에요. 근데 걷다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잘 걸어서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웃으면서 야, 이 파도 타기 재밌는데? 라고 하지 않고 베드로가 곧 어떻게 돼요?
거센 바람과 파도가 계속 일자 빠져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베드로의 믿음은 또 어떻게 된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의심과 질문은 신앙의 과정이다라는 제목에 붙인 거예요. 분명히 믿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간단한 걸로 이걸 표현해 보려고 우리가 매일 쓰는 이 화장지를 제가 들고 나왔어요. 분명히 베드로에게 믿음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있었어요. 근데 어떤 의미에서 보면 베드로의 믿음이라는 것은 이 화장지가 강할까요? 아주 약하고 부드러울까요? 질기지 않겠죠? 그냥 찢으면 쭉쭉 찢어지겠죠. 그렇죠? 또 찢으면 아무리 두 겹이라도 또 찢어지겠죠? 어떻게 또 찢으면 또 찢어지겠죠? 여기서 제가 얼마큼 찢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무슨 일을 만나면 쭉 찢어지겠죠. 그만큼 약하겠죠. 계속 약한. 이 정도 했으니까 강할까? 이것도 또 끊어질 거예요. 끊어지겠죠? 여기는 모르겠어요. 또 끊으면 이것도 끊어지겠죠. 끊어지고 끊어지고 끊어져서 이번에는 <laughs> 안 끊어져요. 이거 거의 끊어지지가 않네요. 자, 목사님이 왜 이 간단한 화장지를 가지고 쭉쭉쭉 계속 찢었을까요? 베드로의 믿음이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이고 그냥 잠깐 어디서 그냥 순간적 충동적 믿음인가? 믿음이었어요. 근데 그 믿음이 예수님이 건너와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까지 계속 가지 못했을까요? 그 믿음이라는 게 가짜였을까요? 처음에 그 믿음은 진짜가 맞아요. 맞는데 약한 믿음이에요. 말 그대로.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는 게 신앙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렇게 약할 수가 있어요. 너희들이 믿음이 그게 그거지 그렇게 간단하게 찢어질 수 있는 믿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믿음 갖고 어떻게 살아요? 우리가 항의할 수 있잖아요. 오늘 성경에서는 바로 믿음은 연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딱 하죠. 이 믿음이 적은 사람아. 그걸 뭐예요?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는 뭐예요? 믿음이 아니 너는 없었구나가 아니어서 믿음이 적구나. 그거 왜 의심했냐? 그러니까 믿음이 적었다라는 것은 의심했다라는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왜 의심했냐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의심이 들어요, 안 들어요? 지난번에 우리 진욱이는 아주 큰 의심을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정당한 질문을 한 거예요. 그 의심이 들어야죠. 질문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의심은 신앙에 단순히 나쁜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약함에 대한 표현이에요. 이게 약하고 약하고 약해서 끊어지고 찢어지고 계속 하면 어떻게 돼요?
결국 끊어지지 않는 상황이 생긴단 말이에요. 마치 믿음은 근육과 같아요. 자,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 고등학생들은 정도 되면 이제 과시를 하고 싶어요. 여학생에도 잘 보여주고 싶고 옷도 멋지게 입고 싶고 막 근육 입고 싶고 일부러 막 옷이 들러붙는 걸 입어요. 목사님도 막 역기하고 평행봉하고 막 근육이 나오는 것처럼 막 이렇게 크게 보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가만히 앉아서 있으면 근육이 생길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뛰고 철봉하고 평행봉하고 역기도 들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느 날 갑자기 여기 뭐가 생겨요. 이렇게. 여기서 생긴단 말이에요. 근육이 생겨요. 계속 어떤 의미에서 이 근육을 힘들게 만드는 과정을 거쳐서 단단하고 보여지는 근육이 생겼단 말이에요. 믿음이 그와 같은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봤을 때 우리 그 편으로 약한 믿음으로 보일 수 있는 과정이 있어요. 아, 약하네, 연약하네, 시험이 드네, 의심이 많네라고 하는 과정이 있다는 거죠. 그게 질문의 과정이에요. 그럼 베드로가 이 시점으로 끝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봤어요. 와, 나도 저런 하나님의 일하심에 참여해야지. 이 파도 속에 예수님이 걸어오시네. 앞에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으니까 그 예수님이 나에게 뭔가 그래라고 하면 나도 그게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막상 발을 딛고 물에 거니까 어때요? 폭풍 후에 실제 느낌에 몸이 와 닿으니까 어떤 마음이 생겨요? 이게 진짜일까? 이 믿음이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죠? 생기죠. 그럼 그게 비정상이냐는 거예요. 그런 과정이. 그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마치 믿음이 있다고 해서 의심이 없어지거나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베드로도 이 정도였는데 여러분은 더 할 수 있을 수 있죠. 여러분 예수님이 기적하는 거 안 봤잖아, 직접. 보고도 이 정도인데. 마찬가지로 믿음이 있다고 해서 나는 질문도 안 생기고 의심도 안 생기고 나는 깔끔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 사실 이것도 불가능해요. 결국 이렇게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근육이 안 생기는 것과 똑같아요. 그냥 이대로 있는 거예요. 온상 속에서 편안하게. 근육이 안 생겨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내 손가락과 발과 몸을 움직이면 몸이 고단하죠. 막 힘들죠. 그러나 오히려 근육이 생기고 건강해지는 면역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심은, 질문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찾고 신앙이 성숙하게 성장하는 과정이다. 신앙은 의심을 숨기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담대함이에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질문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맞닥뜨리는 거죠.
그 질문하고 배우고 그걸 통하여 신앙의 근육이 키워지는 거죠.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폭풍우의 파도의 고에 내가 만났을 때 그 상황을 내가 드디어 타게 되는 거죠. 아, 파도야 잠잠하라 해서 예수님처럼 제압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 파도를 내가 드디어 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베드로의 이 의심하는 신앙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의 근육이 자라나는 거예요. 그 믿음의 키가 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엄마 아빠보다도 이렇게 약할 수 있어요. 몸도 약하죠. 여러 가지 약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약함이 여러 과정을 통해서 찢길 수는 있어요. 찢어지나 그냥 찢어서 버려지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 근육이 근육이 뭉쳐서 이제 끊어질 수 없는 상황까지 여러분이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이끄신다. 우리 하나님은 통이 커요. 의심한다고 해서 조금 내가 부족한다고 해서 당장 물속에 나를 거꾸로 처박지 않으세요. 그걸 경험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질문하게 하시고 배우게 하셔서 새로운 영적 건강한 사람으로 우리를 키우시는 하나님이라는 마음을 갖고 의심을 하고 질문하는 신앙의 한 단계로 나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